안녕하세요. 오늘은 칼란디바를 손질을 해봤어요. 이게 꽃대 자르고 이 가지, 이 미운 가지를 잘랐어요. 이렇게 시원찮고 꽃은 아주 화려하게 푸짐하게 펴줬는데 잎장도 그렇고 대공이 그냥 너무 힘들어 해놓은 것 같아 가지고 여기 지쳐주고 비들비들 마르면은 여기다 꽂아줄 거예요. 여기다 노란색도 전부 이렇게 잘라줬어요. 노란색도 전부 잘라주고 이거 비들비들하면 화분에다 꽂아줄 거고, 그렇게 하고 오팔리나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그 화분하고 이렇게 심었는데 이렇게 컸어요. 오팔리나가 이렇게 뽀얗게 분내려가면 가시를 이렇게 좀 물들이고 그렇게 하고, 제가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또 양진, 아니야 양로. 저희 집 양로가 이제 우리 아저씨랑 샀던 건데 저는 적심을 잘 안 했는데 이건 이제 부득이하게 이제 적심을 했어요. 왜 했냐면 이 목고챙이 마냥 올라간 거예요. 목고챙이 마냥. 그래서 이 굵은 쪽에서 지가 적심을 했어요. 적심을 했더니 자구가 10개가 나와요. 10개. 적심을 지가 잘 안 해는 이유는 이 적심을 해서 새 자구가 나오면 짱짱하게 큰다는 보장이 없잖아요. 여기서 이 콩나물 마냥 커주면 오히려 비기 싫잖아요. 저는 그러기 때문에 적심을 좀 잘 안 해주는데 요건 적심을 했어요. 적심을 해가지고 다른 분들 마냥 이렇게 적심한 날짜, 새 자구 나오는 날짜 이런 거를 적어놔야 되는데 저는 안 적어놨잖아요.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양로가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참 러블리 로즈 저거 적심을 할까 말까 막 그랬는데 적심 안 하기로 굳혔어요. 아주 잎장이 커지고 대공이 목구챙이 같은 대공이 조금 커지고 그렇게 해서 양로를 적심해 가지고 이렇게 변동이 왔고요. 뭐를 또 보여드리고 싶으냐면 잇꽂이를 이제 그전마냥 잘 안 했는데 여기 뭐냐면 긴잎적성이 자구가 이렇게 두 개 나오네요. 긴잎적성. 그렇게 하고 여기 긴잎적성 여기서 또 자구가 하나 나오고 요거는 뭐냐면 한엽 항진이. 한엽 항진이는 안 나와요. 뿌리만 나왔어요. 자구는 안 나올 것 같아요. 그래도 한번 그냥 뿌리가 나왔기 때문에 한번 더 보는 거예요. 요게 모르겠어요. 요게 뭔지. 요 잎장이 이 블랙 블루 하나인지 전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철화로 나오는 거예요. 두 개가. 요것도 요거거든요. 똑같은 건데 여기는 또 이렇게 푸른 등이로 있죠. 요거는 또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. 이렇게 햇빛을 얘가 더 받았나 봐요. 그렇게 하고 요거는 살구미임금. 초점이 안 맞지? 살구미임금. 살구미임금을 제가 가지고 있었잖아요. 그것도 또 농장 사장님이 주신 건데, 엄마네 집이 왔다 있다가 와보니까 이게 잎장이 다 우수수 쏟아진 거예요. 그래서 잇꼬지를 안 하려고 지 버렸어요. 그러다가 요거 하나만 여기다 툭 떨쳐 놓은 건데 지가 이렇게 잎장이 나왔는데 이거 전부 올구미로 나오는데 이제 커가면 좀 변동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올금은 약해서. 그래서 이 긴잎적성이 두 자구 나오고 여기서는 하나 나오고, 요 철화로 나오는 게 더 커봐야 알겠어요. 뭔지 모르겠어요. 어떤 철화인지. 그래서 한번 이렇게 짧게 보여드리는 거예요. 영상 올려보는 거예요. 이거 창 종류, 콩 보내시면 창 종류, 초콜릿금. 아이고, 아, 이게 이름이 또 잃어버렸네. 이거 3년 차예요. 3년 차. 큰 거는 봄에, 작년 봄에 무름인지 화상인지 이 자구가 3개 중에 큰 것만 잎장이 물러서 나갔고 요거 두 개는 있는데 요렇게 아주 얼음땡 해가며 크는 거예요. 그래도 물 달라 소리 안 해도 한 번씩 지가 주고 있거든요. 그랬는데 아주 조금 컸어요. 조금. 이름 생각나는 대로 이름표를 그냥 써야지 안 되겠네. 이거 이름 알고 있었는데 이제 이름을 이렇게 잊어버리네. 그래서 영상에 한번 또 이렇게 담아봤답니다. 양로가 이렇게 이쁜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변해 줄라나 모르겠어요. 여러분 늘 건강하세요.